시작 시작. 이제 진짜 도망 못 가. 뭔데 이거. 되게 예쁘게 하려 했는데 공시 포기하겠습니다. 이번 주부터는 뭘 할 거냐면 도시락을 만들 거예요. 평소에 아침 점심을 뭘 먹을지 고민하고 또 요리를 하는 시간이 너무 부담이 됐거든요. 근데 댓글을 읽어보면 많은 분들이 수험생의 삶은 단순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 도시락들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부터 study with me 하는데 약간 나 오늘 학교 가는 것 같아. 강제로 학교 가는 그런 느낌. 이제 자유의 몸이 아닌 것 같아. 닭가슴살 이 소스랑 찍어서 먹어야겠다. 아, 지금 <laughs> 핸드폰으로 장작 소리 틀어놓고 있다가 잠들 뻔했어. 부터는 국어랑 한국사도 시작할 거예요. 이제 진짜 도망 못 가. 자, 시작할게요. 시작한다. 나 진짜 해. 됐다 됐다, 했어 했어. 인강이 안 틀어져. 라이브 하니까. 아, 진짜 집중이 하나도 안 돼서 진짜 미칠 것 같아. 아니, 난 켜놓고 공부를 안 할 줄 몰랐어. 아, 이게 첫날이라 그런가. 진짜 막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 공부는 머리도 하나에 안 들어오고. 첫날이니까 그런 거겠지? 집중이 안 돼. 이건 미친 거야. 이거는 밥이나 먹자. 아니, 확실히 도시락 만들어 두니까 점심 만드는 그 에너지 소모가 아예 없어지네. 하, 이거 진짜 기만이야. 뭔데 이거? 뭔데 이거? 아, 진짜 너무 엉망이라서 같이 study with me 하신 분들한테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. 반성하게 되네요. 아, 근데 나 이제 뭐 해야 돼? 아, 뭐 해야 되지? 좀 편한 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난 원래 통담백면 좋아하는데. 아, 근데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통이 난리 났네. 여기 넣는 거 진짜 오반가? 아니, 근데 통이 이거 한 번도 안 쓴 건데 이거 다이소에서 사고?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뭐. 좋네 좋네. 좋아. 일단 모르겠어 양은. 그냥 대충 해. 일단 쯔유. 몰라 몰라 몰라. 아, 몰라. 또 와사비. 아, 근데 오늘 너무 너무 대충 만드는 것 같은데? 들기름 막국수에는 이게 들어가면 항상 맛있거든요. 이거나 참소스. 아, 정말 너무 오버한 것 같은데 진짜?
약간 되게 예쁘게 하려 했는데 그래도 아침은 잘 만들어놨어요. 자, 오늘 7시 41분 또 시작, 시작, 시작. 너무 대충 만들긴 했다 어제. 통이 이게 뭐야 이게. 식욕이 하나도 돋질 않잖아. 근데 진짜 맛있는데? 닭가슴살이랑 먹으니까. 제대로 한번 만들어봐야겠어. 진짜로. 오호. 늦잠 잘 뻔했어. 자, 오늘도 시작. 진짜 왜 이렇게 끊겨 진짜. 제발 이렇게 끊기면 안 돼. 아, 진짜 3번 끊기고 난 이후로 진짜 너무 우울해졌어 이상하게. 이런 댓글들도 많이 달려요. 포기해라. 다른 일 찾아봐라. 저는 여태 이 말에 흔들린 적은 없었는데 오늘은 너무 혼란스러웠어요. 2시간 넘게 혼자 생각을 해봐도 저는 하고 싶은 것도 잘하는 것도 없더라고요. 관리형 독서실에 가도 내가 변하긴 할까? 진짜 포기하는 게 맞는 걸까? 정말 많은 생각을 해보고 결론을 내렸습니다. 2달 뒤에 10월 18일 날 결정할게요. 이때가 한능검 시험인데 2달이면 어느 쪽이든 변화는 있을 거 아니에요? 만약 2달 뒤에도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면 저는 그냥 깔끔하게 공시 포기하겠습니다. 노력도 안 해보고 포기하면 저는 평생 이 시간을 후회하면서 살 것 같아요. 솔직히 멘붕 와서 오늘 무너질 뻔했지만 도시락 싸기도 귀찮을 뻔했지만 이제 생활은 진짜 절대 안 무너진다 나는.
아닌데? 네.